안녕.
엄마 때 와요.
난 얼룩말이야.
엄마 때 와.
엄마 언제 오냐고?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어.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아빠가 보고 싶은 거야?
여기. 저기 엄마.
루기 엄마가 보고 싶어?
저기 아가 마방이야.
아가 빠방이가 있어?
아빠 빠방이가 또.
아빠 빠방이는 없는데 루기 빠방이는 있어?
저기 또 반, 반대도 저기 마방이죠.
저 밖에도 루기 빠방이가 있고?
어.
오, 루기야, 내 이름이 뭐야?
응. 지, 코.
지코가 아니라 지브라야, 지브라. 얼룩말.
엄마 나요, 가다.
나는 엄마 데리러 가자고?
어, 엄마, 아빠랑 같이.
아빠랑 나랑 엄마 데리러 갈까?
응. 도끼랑 같이.
루기랑 같이 갈까?
어.
그래, 일단 우리 집으로 들어와.
응. 와.
또 뭐 하자고?
이거.
캥거루? 캥거루?
또, 또.
누구세요?
아가가 와줘요.
안녕.
엄마 와.
나는, 나는 캥거루.
엄마 와.
아니, 나오자마자 그렇게 물어보면 어떡해. 나는 캥거루야.
엄마 와.
아, 루기 엄마 언제 오는지 궁금한 거야?
응. 여기 아가 빠빵이야.
어. 아가 빠방이를 또 자랑하는 거야?
여기 아가 빠빵 빵.
저기 베란다에도 아가 빠방이가 또 있구나.
응.
루기야.
이거 뭐야?
어? 그거는 스티커인데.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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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스티커야. 루기야, 엄마가 보고 싶어?
응. 응.
그러면, 에?
봐봐.
점프는 왜 뛰는 거니? 안 돼!
이거 뛰어, 뛰어, 뛰어.
안 돼!
뛰어, 뛰어.
이번엔 누구 해?
아, 아무.
나무? 나무로 해? 알았어.
아무에 아빠.
나무 할게. 어.
또또.
똑똑했어요?
아까가 맞아요.
아가 왔어요? 나무가 나가요, 이번엔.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예요.
엄마한테 와요.
아, 루기 엄마가 언제 오냐고요? 점프 좀 뛰지 마요. 아랫집에서 민원이 들어와요. 아랫집 언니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루기구나. 안 돼! 안 되겠다. 호랑이 내보내야 되겠다. 호랑이, 호랑아! 호랑아 나가봐라. 호랑. 이러고 나가야지. 똑똑해야지.
또또.
누구세요?
아가가, 아가가 아무데니 또.
아우, 나는 호랑이야.
아,
이루기야, 내 이름이 뭐지?
어, 여기.
내 이름은 호랑이야. 네 이름이 루기지. 나는 호랑. 아이고! 야, 던지면 어떡해!
던지면 어떡하냐?
나연, 나연.
라이언? 라이언아, 라이언아.
뚜뚜.
내가 나왔다.
엄마 나와.
아, 루기야. 루기야, 루기야. 엄마 언제 오는지 궁금해?
응.
모든 동물이 나올 때마다 다 엄마 얘기를 물어보면 어떡하는 거야? 응?
키, 키, 하, 하.
루기야. 어이?
하무.
어, 어디 갔어? 어? 누구야? 호랑이잖아.
안녕.
아이고, 안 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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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니, 사자를 물리치다니 이루기 대단하구만.
<laughs>
대단해요. 다른 동물 나갈까요?
네.
어떤 친구가 나갈까요, 이번에?
음,
어떤 친구?
음.
공룡 하자.
네!
공, 어? 하이에나?
아.
어, 하이에나로 할게. 하이에나.
너도.
네, 누구세요?
아까가 왔어요.
예, 아가가 왔구나. 나는 하이에나야. 야, 누구야? 아니, 호랑이랑 같이 왔잖아. 안 돼, 무서워. 이러지 마. 안 돼. 하이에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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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하이에나가 그만 호랑이한테 당하고 말았어요.
음. 또또.
누구세요?
아까가 왔어요.
아가가 자주도, 자주도 오네.
개구랑.
오, 안녕. 난 기린이란다. 난 기린인데, 어머, 너 또 호랑이랑 왔네. 아이, 무서워. 아, 안 돼!
<laughs>
기린이랑 그렇게, 호랑이 그러면 어떡해. 코끼리, 이번에 코끼리 올 거야. 코끼리, 코끼리.
또또.
네, 누구세요?
아가가 왔어요.
어우, 나는 코끼리야. 너 아가니? 근데 루기야, 코끼리는 호랑이보다 싸움을 잘할 수도 있단 말이야. 엄청 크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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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코끼리도 당했네.
<laughs> 아마.
하마? 루기야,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또또.
아니, 아니 근데 언제까지 하는? 루기야, 루기야, 잠깐만 앉아봐봐.
또또.
이거, 이거 놀이 밤새도록 할 거야?
응.
계속 해야 돼?
아빠, 이거.
어? 이거, 이거, 하마 해?
또또.
네, 누구세요?
아가가 아 왔어요.
아가가 왔군요. 나는 하마 아줌마예요, 이루기야. 너 자꾸 호랑이랑 다닐래, 무섭게. 안 돼! 이루기, 하마 아줌마 그렇게 하면 어떡해. 힘들다.
이거.
루기야, 여기 루기 지금 너무 더운데 우리 나가서 일 분만 쉬었다 들어와서 또 하면 안 될까?
이거. 구하다.
어, 어, 코뿔 쏘? 어, 그래.
또또.
네. 영상이.
아가가 떠요.
루기야, 바닥은 치면 안 돼. 아랫집 언니한테 민원 들어온다니까. 카메라 이제 끄고 계속 놀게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사랑해요. 하트! 아구! 이쁜 짓! 아구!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 엄마.